대학 알리미라는 사이트고요. 아, 제가 올린 영상 중에 내신 사, 오 등급 친구들이 네, 뭐 단국대, 인하대, 아주대 논술로 갈 수 있다 올렸는데 네, 그거 아닌 것 같다, 가기 어렵다라고 이제 댓글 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네, 요런 사이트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논술로 가기 어렵다라는 거는 저는 이과 계열은 내신 사 등급, 오 등급 친구들이 논술로 가기 어렵다라고 생각해요. 동의해요. 근데 제가 말하는 건 문과 계열의 인문 논술을 네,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인문 논술 같은 경우에는 수학 개념이나 수학에 대한 실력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인문 논술로는 내신 사 등급, 오 등급 친구들이 네, 지원할, 지원하기 어려운 네, 단국대, 인하대, 아주대 내신으로 가기 어려운 학교에 지원을 해볼 수 있고 준비를 해볼 수 있다 라는 부분에서 말씀드린 거고, 이공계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저는 인하대 근처에 있으니까 인하대 근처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내신이 많이 밀렸다. 그럼 뭐 외고나 과고 친구들이 인하대 써요. 인하대 씁니다. 근데 그 항상 고민할 때 논술을 따로 본인이 공부를 해야 되는가, 왜 내가 논술로 써야 되나요? 나 외고 과고 이렇게 출신인데 그냥 써도 되지 않냐, 우리 학교 선배들 다 내신 등급 낮아도 가도 갈던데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는 뭐 인하대, 아주대, 단국대 다 마찬가지로 지역의 근처에서 집에 가까워서 네, 써서 가는 친구들이 있을지언정 그 수요가 막 많다라고 보기는 사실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그렇게 생각하는 수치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가장 마지막에 올렸던 단국대학교를 보겠습니다. 네, 단국대학교 이렇게 보시면 단국대학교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있고요. 대학원, 뭐 제이 캠퍼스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여기 학생 아니다, 공시정보에 있어. 자, 공시정보에 보시면 학생들 입학전형 유형별 선별 결과 네, 삼 개년도 어떻게 뽑았는지, 등록률이 어떻게 되는지 네, 이런 부분들이 다 안내가 되어 있고요. 어, 신입생 뽑은 것도 있는데 네.
요거를 보겠습니다. 신입생 출신 고등학교 유형별 현황. 네, 세개 연도가 있습니다. 자율고, 특목고, 네, 기타 등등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특목고랑 네, 자율고 비율을 보시면 비율이 높지 않고 일반고 비율이 이렇게 압도적이지 않습니까? 네, 연세대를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일반고 친구들 비율이 절대 이렇지 않습니다. 네, 일반고 비율이 칠십 후반에서 팔십 나타낸 학교들은 제가 올린 단국대, 인하대, 아주대 이런 학교들의 비율은 칠십 퍼센트 비율로 이렇게 일반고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등록한 학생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칠십오 퍼센트가 일반고 친구들이면 논술 전형에서 모든 학생들이 뽑혀서 이십, 이십오 퍼센트가 그 해당한다? 보기 어렵죠. 저기 또 특성화고도 있고 하니까. 네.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대부분의 학생이, 네, 대부분의 학생들이 일반고 학생들이 단국대학교를 다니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내신 사 등급 때 평균이 나오는 이 친구들도 대부분이 인문계 친구들이 도전했을 확률이 높겠구나라고 보는 게 합리적인 생각이다 라는 거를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물론 이공계 논술은 기본적으로 수학이, 수학 실력이 기본적으로 밑바탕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거는 뭐 과학고 친구들 같은 경우에 수학 내신 등급이 낮아도 기본적으로 수학 실력이 갖춰져 있으니까 일반고 친구들보다 당연히 수리 논술을 잘하고 훨씬 우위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고, 내신 사, 오 등급인 일반고 친구들의 수학 실력을 비추어 봤을 때 네, 쫓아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모험적인 투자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다. 수리 논술만 본다면. 근데 인문 논술 같은 경우에는 네, 물론 외고나 그런 자사고 친구들이 글쓰기라든지 그런 논술 관련된 활동들을 학교에서 더 많이 했을 가능성은 있지만 그거를 대입에 맞춰서 꾸준히 공부를 해왔다, 준비를 해왔다라는 관점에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죠? 거기에 학생들도 충분히 내신에서도 치열하게 더 싸우고 내신 공부를 더 피 터지게 하는 친구들인데, 그죠? 그 관점에서 미뤄봤을 때는 지금 삼 학년 일 학기가 끝나고 논술을 고민하는 친구들에게는 인문 논술이라는 영역은 물론 지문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지금부터 준비를 하는 친구들에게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영역이고, 그리고 대부분의 나의 경쟁자들은 일반, 일반고 출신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네, 출발점이 같다, 시작하는 시작점이 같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서울에 우리가 쓸 수 없는 우수한 상위권의 대학들의 비율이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걸 봤을 때는 아, 나의 경쟁 상대가 제가 올려드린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고 친구들이 맞겠구나 라고 보는 게 더 맞겠죠. 그래서 저는 인문논술이라는 영역을 안내해 드리고 있는 거고, 네. 마지막으로는 수능이지, 수능과 함께 도전해 볼 수 있는 네, 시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안내를 드리고 영상들을 올렸던 겁니다. 그래서 어, 말도 안 되는 내용을 올렸구나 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 수치를 봤을 때 꼭 그렇지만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곳에서 자료를 살펴보시고 네, 내용도 들어보시고 논술 문제도 살펴보시고 담임 선생님과도 이야기해보시고 본인과도 이야기해보시고 해서 꼭 좋은 입시 전략을 가지고 네, 원하는 학교 학과에 합격하시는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저는 만나서 좀 상담을 하고 싶어요. 만나고 싶다. 네, 그래서 내신 사, 오 등급 친구분들이랑 만나서 상담을 하고 싶다. 네, 저는 인천에 살고 있어서 인천에서 희망을 하고 구월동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인천 구월동에서 네, 입시 상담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료로 하니까요. 입시 상담 자체는 무료로 하기 때문에 네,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저를 만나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